안녕하세요. 싸다우피싱입니다. 지금 저희가 좀 올해 최대 기대작인 이제 극강 쓰리가 모든 테스트와 저희가 세밀하게 좀 이렇게 검토를 한 후에 이제 출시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낚싯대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요. 일단 저희 극강 쓰리는 기본 베이스는 이제 갑오징어를 낚는 갑오징어 낚싯대 중에서도 상급 모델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저희 지금 낚싯대가 앞에 있는데, 요건 저희 이따가 제가 상세하게 낚싯대를 비춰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극강 쓰리는 일단은 제일 궁금해 하시는 액션은 구 대 일 액션이고요. 그 다음에 끝에 팁 부분이 티탄으로 저희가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두 가지 색상이에요. 어, 레드랑 블루인데, 이 레드 블루가 저희가 태극 에디션, 저희 대한민국에서 만든 낚싯대라고 상징을 해서 태극 에디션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저희 낚싯대 그 홈페이지에 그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나와 있듯이 저희 낚싯대는 고탄성 카본인 삼십, 사십 톤 카본과 이 삼십 톤 카본을 같이 해서 제작이 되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낚싯대는 제가 만드는 거 아니에요. 저희 보시면 저희 낚싯대 공장 영상도 올렸는데 저희 낚싯대 사장님이 요것 또한 저희가 삼, 사 년간 개발을 좀 했어요. 좀 왜 오래 걸렸냐면 저희가 조금 가볍고도 조금 질긴 낚싯대를 원했어요. 솔직히 에이에스가 많이 들어오면은 절대 좋은 낚싯대가 아니고 저희도 피곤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낚싯대를 만들어 주셨고, 작년에 몇 번 저희가 테스트를 만들어서 테스트를 하고, 작년에 이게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낚싯대가 저희 여러 혼자 뭐 테스트 같은 건 안 하고 저희 카페에 진짜 많은 한 열 분 정도가 무작위로 그냥 썼어요. 그래서 테스트를 모두 마쳤습니다. 뭐 만족하시는 분도 있고 또 불만족스러운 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로 열심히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이제 낚싯대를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희 로드 같은 경우는 색상은 정말로 이번에 이제 색상 잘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 보시면 검은색은 유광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무광이에요. 라바 도장이라 해서 약간 고무 그립 느낌 나는 걸로 릴 시트는 도색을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요게 연결을 딱 하잖아요. 또 이제 무광으로 이제 또 연결이 됩니다. 근데 보시면 이게 딱 끊긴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파란색하고 검은색 연결되는 데가 이제 그라데이션처럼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어서 정말로 고급스럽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도장이 상당히 어려운 도장법이고요. 야, 릴 시트 같은 경우도 저희가 딱 보시면 손에 장시간 사용해도 손에 딱 쥐어져서 불편하지 않게 릴 시트를 채택을 했고요. 이번에 조금 오래 걸린 이유가 이게 릴 잠그는 걸 릴 후드라 그래요. 그래서 이 후드 부분이 이제 조금 릴하고 잠갔을 때 간섭이 좀 덜하고 이제 틀어짐이 적게 저희가 요거를 계속 금형을 깎아가면서 맞췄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릴을 해보니까 제가 지금 바낙스 카이젠 전동릴하고 일단 도요 베이트릴, 크레말 베이트릴, 시마노 베이트릴은 아주 예쁘게 잘 이렇게 맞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쪽도 좀 얇게 만들어 가지고 무게감도 좀 줄었고 좀 심플한 느낌이 나고, 요게 저희가 통으로 이제 깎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막 구멍이 가고 이런 것보다는 좀 잠그실 때 좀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 거는 조금 이렇게 하나하나 좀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리대를 보시면 이건 이제 레드입니다. 레드도 이렇게 무광으로 예쁘게 빠져 있고요. 가이드는 총 열세 개인데 요 가이드가 다 좀 품번이 좀 틀려요. 그래서 이 가이드도 적재적소에 맞게 저희 낚싯대 사장님이 잘 구성하셔서 이 손맛도 최대한으로 이 감도가 잘 들어올 수 있게 만들었고요. 요 끝에 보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가이드가 쫙 많이 이제 누워 있습니다. 이게 줄이 잘 걸리지 않게 좀 누운 가이드를 저희가 쓴 거예요. 이게 뭐 불량이나 이런 건 아니니까 꼭 알아, 알고 계시고요. 저희가 정말로 이런 가이드 배열이나 가이드 선택에서부터 좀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그리고 티탄 팁 같은 경우도 색깔을 어색하지 않게 팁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이 파란색도 이 릴 시트 부분 밑부분하고 색깔을 다 맞췄어요. 그래서 파란색은 핑크로 사건을 하였고요. 이 빨간색은 이 주황으로 사건을 해서 이 바다에서 낚시하실 때 이 초리대 끝에 시인성이 정말로 좋아졌습니다.
자, 요 보시면 낚싯대 전체적으로 파란색, 저희 낚싯대는 블루 계열은 요 사건 끝에도 파란색으로 다 마무리를 하였고요. 그리고 가이드 색상은 요 보시면 그 이게 건스모그예요. 건스모그. 그래서 녹도 조금 덜 나고 좀 색깔이 좀 이 낚싯대랑 일치돼서 되게 날렵해 보입니다. 제일 궁금하시는 게 이제 저희 극강 쓰리의 무게입니다. 요 보시면 초리대 무게는 이십일 점 구, 어차피 오차가 있으니까 한 이십, 한 이 그램에서 삼 그램이라 생각을 하고요. 빠트까지 지금 저희가 재보면 칠십 점 오 그램입니다. 저희가 이 두 낚싯대 둘 다 칠십 한 일 그램 안쪽으로 떨어지지만 이 낚싯대를 만들 때 또 이 에폭시 바르는 양에 따라서 일, 이 그램 차이가 있어서 저희가 칠십이 그램으로 표기를 하였습니다. 저희는 뭐 낚싯대 무게를 조금 올리면 올렸지 이 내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낚싯대가 워낙에 가볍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무게감 같은 경우도 정말로 이 손에 확확 느껴지시고요. 이 또 갑오징어 낚시할 때 이 초리대 끝이 이 예민한 팁 때문에 착착착 휘는 것도 잘 보여서 정말 낚시하기 편하실 겁니다. 일단은 제가 휨새도 궁금하시니까 저희가 뽕돌을 십 호, 십사 호, 십육 호, 이십 호 뽕돌을 달아서 그 휨새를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뽕돌을 달았을 때 낚싯대 휨새를 한번 구매하시는 참고하세요. 일단은 앞에가 십 호고요. 뒤에는 십사 호입니다. 저희가 쭈꾸미 낚시하실 때 쓰는 그 주력 뽕돌들이니까 한번 휨새를 한번 확인하세요. 십 호는 확실히 덜 휘죠? 십사 호는 조금 더 휘고요. 그리고 입질이 왔을 때는 이 요런 식으로 아마 낚싯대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입질이 오실 겁니다. 저희가 갑오징어 때 많이 쓰는 이십 호와 십육 호 뽕돌의 낚싯대 휨새입니다. 처음에 시작하실 때 제가 낚싯대 테스트 영상을 잠깐 올렸었는데요. 보시면 딱 챔질을 하면 이렇게 확 이렇게 휩니다. 그리고 갑오징어가 입질을 했을 시에는 쭈꾸미나 이런 거랑 다 똑같이 이렇게 이쪽으로 반응이 옵니다. 이렇게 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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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이런 식으로 끝보기는 파악을 하시면 되고요. 또 쭈꾸미 낚시를 하실 때는 저희가 쬐끄만 쭈꾸미 같은 경우는 입질이 이렇게 확실히 오는 경우가 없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살짝 살짝 들어주시면 이 무게감이 확실히 틀리다는 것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때 챔질을 하시면 쭈꾸미는 백 퍼센트 달려 있습니다. 로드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이 무게감에 대한 그 예민한 그 변화도 이게 손끝으로 감지가 잘 되거든요. 그런 것만 좀 주의 생각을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조금 더 좋은 조과를 올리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간략하게나마 저희가 일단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시라고 이 설명을 좀 드렸고요. 뭐 옛날처럼 뭐 사진상으로만 이렇게 보여드리고 하면은 구매하실 때도 아, 이렇게 좀 더 궁금해하시고 이게 과연 나한테 맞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뭐 올해 저희 로드 쓰시는 분들 모두 낚싯대 만드는 사람들 마음 다 똑같아요. 많이 낚으셔서 저희 낚싯대로 많이 잡았다고 이렇게 이야기 해주시는 게 제일 뿌듯하거든요. 아무튼 어복 충만하시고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